뭐 아무튼 냉동별에서 살아남기. 넓은 명당과 개구멍 명당이 있습니다. 야, 쾌준데 쾌. 곤란해하는 외계인. 고스트가 일군인가 보네. 뭐야 이거. 이 고치면은 우주선 줄 것 같은데? 뭐 업그레이드 통합해가지고 진짜 막 종결 유닛들만 따로 업그레이드를 나누던가 아니면 뭐 업그레이드 십팔 때마다 트리거로 또 개별 업그레이드를 일씩 올려가지고 뭐 업그레이드 십 업 하면은 고테크 유닛은 일 업씩 올라가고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하여튼 방금 그 맵은 왜 너크를 타워하고 일반 유닛하고 나눠놓은지 모르겠어. 어둠 속에서 살아남기. 어둠 속에서 살아남기 맞지 그거? 존나 이해가 안 돼. 터렛이 유닛보다 두 배 비싼데 왜 개별 업그레이드며 왜 어? 빌드 타임도 느리고 몸도 약하고 데미지는 폭발형 같은데 이건 뭐 정확히 모르겠고, 또 공속도 존나 느리고. 솔직히 타워는 유닛들하고 업그레이드 같이 묶어놨어도 안 썼을 거야. 그냥 detector용으로 한두 개 쓰고 말지. 존나 이해가 안 돼. 공속도 존나 느려가지고. 야, 그리고 심지어 존나 튼튼하지도 않아. 유, 유닛이랑 비슷해. 그리고 값은 또 더럽게 비싸고. 아니 그리고 업그레이드 빌드 타임은 왜 너? 한 일, 이 이 정도 박아놓은 것 같던데 왜 박아놓은 거야 진짜. 그때 했던 그 뭐야 로보틱스에서 옵저버 뽑던 맵보다 더 구데기야. 맵 진짜 잘못 만들었어. 뭐 그것도 재밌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기는 하겠지만 나한텐 정말 재미가 없었다. 맵을, 맵을 왜 그리 만든지 모르겠어. 그래서 이거 적 어디서 나오냐? 한시냐? 오, 존나 많이 나오네. 무신것. 멘트야? 한 명한테 가냐? 병력 몰아줘야 되네.
야, 이거 한 놈한테 가면은 이거 웬트로 하면은 한 놈한테 병력을 몰아주던지 아니면은 저, 저거 뭐야 입구를 막던지. <laughs> 야, 야, 와, 밤에 존나 약하네? <laughs> 밤에 존나 약하네? 야, 이거 맨이면은 뭐 dropship 같은 거 없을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Dropship 같은 거면은 dropship 같은 걸로 맨, 어? 날려가지고 개꿀 날먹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씨발 갈색한 데 가다가 나한테 오잖아. 야, 벙커 튼튼하냐? 야, 여기에, 여기에 막아 이거. <laughs> 이거 막아 이거. 병력 몰아야 돼. 말, 마린 존나 뽑아. 야, 마린 메딕 존나 뽑아가지고 저거 입구 막으면 돼 저거. 얘네 적들도 체력이 낮아가지고 적들 체력이 낮아서 그냥 마린 메딕 존나 뽑아가지고 막으면은 될 것 같은데. 뭐 전함. 아, 뭐 웬트면은 어? 오른쪽에 기지 박아가지고 돈 째야지.
호출하신 분.
야, 근데 기계 일꾼 저 열 개 갖다 주면은 뭐 될라나? 삼백 원인데.
준비됐습니다.
설마 적되진 않겠지? 다음 테크보다는 제가 적이 되거나 뭐 존나 센 전함 같은 걸 주지 않을까? 외계인 전함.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니 뭐 씨발 서플도 막혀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마린, 마린 존나 뽑아 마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에이 뭐 돈이 많이 필요하지도 않네. 먼지나 보자. 언제나 봅세. 뭘로 바꿔주나. 아이 그리고 이거 건설 애시비 하나로 해야 돼가지고 개불편해 이거. 빌드 타임도 존나 긴데. 자, 플레이어 유닛은 마린 같은 걸로 한 다음에 일꾼은 따로 주는 게 맞아.
너희들을 도와줄 친구들을 불러서 도와줄게. 그럼 안녕. 야, 착한 외계인 나온다. 착한 외계인. 야, 진짜 한 번 나오고 끝이냐? 아, 아니면 주기적으로 나올라나? 저 주기적으로 나오면은 괜찮지 않을까? 야, 이거 배틀 존나 모아도 되고 마린 탱크 같은 걸로 해도 되고. 투석기 근거리 뭐야 저거. 아니면 여기 입구를 막아도 되고, 뭐 건물 같은 걸로. 일단 barrack이나 늘리자. 밥이 존나 약하네. 아, 이거 깨면 되네. 깨면 되네.
업그레이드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barrack, barrack을 존나 받고 탱크랑 맘에면은 된다. 아, 이거 맞네. 주기적으로 나오는 거. 한 번만 나오고 하기에는 좀 그렇긴 했지.
부속 건물 완성.
주기적으로 나오는 게 맞다. 아, 씨발, 이거 언제 언제 돈 째고 있냐 이거.
아군이
아니, 언제 인구 째고 있냐 이거. 야, 뭐야! 아니, 이 새끼들 우리랑은 동맹이 안 돼 있는데? 아, 지랄. 아야, 지랄. 염병 났네 이거. 아니, 컴퓨터도 우리랑 동맹 플레이어를 해놔야지 이거. 아니, 잠깐만. 삼 파전이었냐? 아니, 아니 초록 컴퓨터 플레이어랑 우리랑 동맹을 해, 동맹 트리거를 걸어놔야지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걸어놔가지고 컴퓨터랑 우리랑 적인데? 정확히는 우리는 걸려있어가지고 못 때려 이거. 공중으로 때려야 돼 밥의 신화.
부속 건물 완성.
씨발 삼 파전이었네. 아니, 아니 이거 테란 토스 vs 저그가 아니고 테란 토스 삼 파전이었어.
연구 완료.
아, 이거 존나 깨지도 못하잖아. 아니, 그리고 얘네 세가지고 아이씨, 존나 그지 같네. 깨로 못 가는데 이러면. 투석기 근거리 원거리. 아, 여기에 barrack 박아가지고 마린 탱크 존나 보낼라 했더니.
야, 이거 돈, 돈 많아도 쓸데가 없다, 씨. 돈, 돈 많아도 쓸데가 없어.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인구를 command로 늘리는 거지 뭐.
발키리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야, 발키리 됨 봐. 십팔, 십 플러스 십이야.
좋습니다.
미친.
발키리 준비 완료.
그야말로 세계관 최강자가 아닐 수가 없다.
발키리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야, 저 스카웃 센데? 스카웃 센데? 배틀로 되냐? 아, 이거 진짜 얘만 아니었어도 존나 박아가지고 갈 텐데.
부속 건물 완성.
아니면은 배틀 모아가지고 옆구리 쑤셔도 되고.
발키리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다 나의 것이다!
어디가 아프세요?
그러면 이 마린도 버리고 배틀로 다 바꾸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배틀로 바꿔서 존나 모은 다음에 옆구리를 쑤시면 된다 이 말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스카웃 대공이 세가지고 발키리 있어야 돼.
준비 완료.
야, 그리고 가스 오는 왜 있는 거냐 이거.
어디가 아프세요?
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이, 드라군 새끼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스포 세냐? 존나 센가 보네. 그럼 맘에 처음에 생각했던 대로 맘에 그거 써야 되네. <clears throat> 그거 써야 되네. 맘에 탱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 미친 토스 새끼들. 아이, 도움 안 되는 꼴뚜기 외계인 놈들. 돈은 많네. 돈은 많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저 무적이야, 못 깨. 아, 이거 돈 쓸 데가 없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야, 공중 안 나오는 게 어디냐? 어, 막 캐리어 나와가지고 안 하는 게 어디야? 어어어어. 아! 야, 마린 개수도 이네. 진짜 맘에, 맘에 탱크 써야 돼. 그때도 이런 맵 하나 하지 않았냐? 여기 일곱 시가 적기지고 그때 막 dragoon, zealot, 탱크 이런 걸로 밀었을 텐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같은 놈이 만든 거 아닐까? 이백육십 야마토 캐논. 근데 스포가 참 많구나. 스포 존나 많은데? 에너지도 그냥 어 정규값 백오십일 건데 백이십이냐? 삼십 깎였네? 야, 근데 적이 더 안 세지는데? 처음에 저글링, 다음에 히드라, 그 다음 울트라, 이 다음에는 그냥 어? 뭐 스카웃 이런 거 찔끔, 스카웃 가디언 찔끔 나오고, 뭐 울트라도 안 나오고 그냥 저글링 히드라에 공중 찔끔 나오네. 아, 이거 하늘에 왕자였으면 밀었다. 종이 비행기가 아니고 레이스라 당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야, 뭐야, 레이스도 존나 세네, 딜. 백이십오 원.
말씀하십시오, 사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역으로.
고급 유닛이 있어야 돼. 아, 몇천 원, 뭐 만 원, 이만 원 이런 식으로 존나 센 고급 유닛이 있어야 돼. 이런, 이런 약한 유닛 가지고 키보드 줄다리기 해야 되는 거 진짜 극혐이야.
기꺼이 돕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 이거 십 분 그냥 기다리는 수밖에 없네. 이 토스들 때문에 마린 탱크를 못 쓰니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벌처는 또 왜 댐시가 이렇게 약하냐 이거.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꺼이 돕겠습니다.
통신 개시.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스팀팩! <laughs> 탱크 써야 돼, 탱크. 탱크 써야 돼, 탱크.
기꺼이 돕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서 통수를 치면은 정말 대역죄인이겠지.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아, 돈 쌓여있는데 할 게 없어.
기꺼이 돕겠습니다.
유닛이라도 영웅이던가 그러면 개체수 존나 모아가지고 그냥 스포한테 터지면서 깰 텐데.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아, 진짜 비싸고 엄청 비싸고 센 그런 고급 유닛들이 있어야 돼.
준비 완료.
야, 키보드 줄다리기 언제 하고 있냐 이거.
준비 완료.
야, 이거 씨발 두 방도 아니고 한 방이네.
왜 있겠습니까?
두, 두 방도 아니고 한 방이야. 아, 그래도 그때 질럿 드라군은 한 방이 아니어가지고 되게 셌었는데 이 맵은 무조건 한 방이네. 저 데미지 몇 했을라나? 구천구백구십구? 몇 백? 아니 몇 했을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야, 울트라 간만에 나오네.
기꺼이 돕겠습니다.
무려 울트라가 나온다고? 뭐야, 얘는 또 왜 두 번 나오냐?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얘네도 시간 지나면은 나오는 숫자가 많아지나? 야, 토스놈들 잘 싸운데? 이거 진짜 동맹, 동맹만 돼 있었으면 진짜 든든한데 이거. 동맹, 동맹을 안 해놔가지고. <laughs> 동맹만 돼 있었어도.
이거 뭐 그냥 깰 생각 말고 그냥 버티라는 거네. 이거 씨발 팔천짜리 언제 깨고 있냐. 야, 이 존나 중요해 보이는 정신체가 성크보다 약해. 진짜 미친 거 아니냐? 성크 체력 한 이천, 삼천 해놓지 이거. 팔천을 해놔가지고. 팔천 미친 거냐고. 돌아버린 탱크. 요즘 밀리는 이런 탱크 자리 없지 않나? 야, 요즘 밀리에도 이런 탱크 자리가 있어야 돼. 아, 스포 존나 세. 스, 스포 존나 세. 그러니까 옛날, 옛날 맵들이나 이런 자리가 있었지. 막 고스트 핵자리 이런 거. 요즘, 요즘 밀리맵은 이런 자리 없지. 있어도 누가 찾아내면은 수정하잖아. 일 분. 이게 뭔 맵인지 모르겠다, 야. 사십, 삼십, 이십. 공대공 폭격기. 뭐 아무튼 끝났네. 지지.